징크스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근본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안녕하세요. 킹존 드래곤 X에서 원거리 딜러를 맡고 있는 데프트 김혁규입니다. 제 인생 챔프는 징크스입니다.
괜찮아.
맞아주고 있어, 맞아주고 있어, 맞아주고 있어. 신난다. 됩니다. 신난다, 신난다. 자, 신난다. 어, 근데 칼리스타, 칼리스타.
일단 징크스가 좀 기존 원거리 딜러들이랑은 다르게 평타에 좀 광역 데미지가 있는 챔피언이어서 아, 이거는 무조건 사기다 라고 생각하고 좀 즐겨 했던 것 같아요. 일단 생긴 것도 좀 여자 챔피언이잖아요. 그래서 플레이하기 <laughs> 재밌었던 것 같고 말하는 것도 좀 막 재밌어서 즐겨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엠에스아이 우승팀인 이디지에서 징크스를 플레이했었는데 이제 그때 상황이 저희가 bottom이 먼저 합류하는 상황이었고 또 렉사이를 바로 끊어낼 수 있는 상황이어서 렉사이를 끊고 또 징크스의 장점인 패시브를 활용해서 이긴 한타에서 좀 마무리하는 상황이었는데 저 때는 굉장히 잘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이 경기가 끝나고 나서 이디지가 굉장히 잘하는 팀이고 또 저라는 선수가 저때 당시에는 이제 최고의 선수다라는 거를 증명한 것 같아서 저한테는 굉장히 고마운 챔프인 것 같아요. 또 십육 스프링 때 제가 징크스로 pentakill을 했던 경기가 기억에 나는데 그때 상황이 폰 선수 없이 이제 저희가 사 대 오로 한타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고 또 경기가 조금 불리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징크스를 하고 또 한타하면 제가 캐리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어서 그게 잘 나온 장면인 것 같아요. 저 때는 어떤 자신감이 있었는지 좀 스킬도 정말 잘 피하고 지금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한화전에서 저희가 징크스를 꺼내게 됐었는데 그 경기가 이제 화염용 앞에서 교전에서 거의 승패가 갈렸었는데 원딜끼리 사거리 차이가 좀 나서 한타 할 때도 많이 편했던 경기였던 것 같아요. 아마 스프링 첫 승을 거뒀던 경기였던 것 같은데 그 경기에서 좀 중요했던 장면에서 상대팀이 리산드라가 뒤태를 타고 또 이제 징크스라는 뚜벅이 원딜을 죽이려고 한타를 열었는데 제가 뚜벅이 원딜이긴 하지만 플래시가 있을 때는 또 적극적으로 한타를 할 수 있어서 그걸 잘 이용해서 프리 딜을 해서 이겼던 경기였던 것 같아요.
데프트가 이미
쫓아가 있습니다.
의식하진 않았는데 최근에 커뮤니티 보다가 어떤 글을 봤는데 막 구십 퍼센트 넘는다고 네, 하더라고요. 네, 이제 원래 잘하는 건 알고 있었는데 아, 이 정도면 진짜 어디 가서 하고 싶을 때 아무 때나 꺼내면은 자신 있으면 꺼내도 되겠구나 싶었어요. 징크스는 굉장히 챔피언이 단순하면서도 어려워서 minigun, rocket launcher 바꾸는 타이밍이라든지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 챔피언인 것 같아요. 제가 저의 팁과 노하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제 라인전에서는 기민한 발놀림을 들었을 때랑 치명적 속도를 들었을 때의 플레이가 갈리는데, 기민한 발놀림을 들었을 때는 좀 근거리 미니언을 미니건으로 한번 치고 늘어난 이동 속도로 로켓 런처로 상대방을 때리는 플레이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, 치명적 속도를 들었을 때는 로켓 런처로 원거리 미니언과 상대 챔피언을 같이 때린다는 생각을 하고, 그랬을 때 치명적 속도가 터지거든요. 이제 그 타이밍에 잘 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또 한타에서는 보석 연사포라는 아이템과 로켓 런처를 같이 사용하게 되면은 사거리가 말도 안 되게 길어서 징크스를 물러왔을 때 이제 미니건을 꺼내서 앞에 있는 것들을 정리하고, 상대방이 이제 빠질 때는 다시 로켓 런처로 쫓아가는 그림이 제일 이상적인 그림인 것 같아요. 징크스의 패시브 같은 경우에 적을 하나를 빠르게 마무리하는 게 그 패시브가 터졌을 때 한타 구도를 아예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적을 어떻게 빠르게 마무리하고 또 다음에 어떤 적을 쫓아갈지 이제 그런 걸 머릿속으로 미리미리 생각해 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징크스 궁 같은 경우에 거리에 따라서 데미지가 달라지거든요. 그래서 궁을 꼭 라인전에만 쓰겠다는 생각보다는 이제 같은 팀이 다른 데서 교전했을 때 자기가 킬을 먹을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 좀 유심히 잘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징크스라는 챔피언은 이제 숙련도만 된다면은 혼자서도 게임을 캐리할 수 있는 챔피언이라고 생각해서 뭐 순간순간 판단이라든지 아니면 또 minigun, rocket launcher 바꾸는 타이밍이라든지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 챔피언인 것 같아요. 징크스를 처음 시작하기 전에는 제가 이제 무조건 더 잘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챔프가 딱히 없었던 것 같은데, 제가 이 챔피언만은 더 잘할 수 있다 라고 말할 수 있고, 또 대회 때 승률도 굉장히 잘 나와서 저한테는 굉장히 고마운 챔피언인 것 같아요. 저는 좀 평타 위주의 원거리 딜러 챔피언들이 좀 근본이 있는 원거리 딜러라고 생각하는데, 징크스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근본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계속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